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올해 국군사관학교에서 바뀐 것들이 좀 뭐가 있는가? 작년과 비교했을 때 그 바뀐 의도는 무엇인가? 자, 변경사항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주요 변화. 첫 번째, 이건 올해는 아니지만 작년에 교장 추천만으로 우선 선발을 하던 것에서 일반 우선 선발을 신설했다. 많지는 않고 전체 10%, 9명이긴 하지만 종합 선발을 10% 감축하고 우선 선발을 10% 늘렸다. 교장 추천을 못 받아도 우선 선발이 기회가 생겼다. 이건 작년에 크게 변했던 거고, 올해 변한 건 교장 추천의 추천 시기가 변했다. 그래서 추천 시기가 1차 시험 합격 후가 아니라 1차 시험 합격 후가 아니라 원서 접수할 때 바꾼다. 그러다 보니까 추천 인원수도 합격자 대상으로 2명 하는 거니까 합격할지도 모르는 애들 대상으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2배 늘려서 4명 하겠다. 거의 비슷하게 봐주겠다 해서 추천 인원수도 바꿨다. 교장 추천에서 시기와 인원수가 변화했다는 거 올해 가장 큰 특징적 변화 중에 하나이고, 또한 2차 시험의 지원 확정 시기가 변했다. 1차 시험 성적 확인하면서 2차 응시할지를 여부했던 반면 이제는 변해서 1차 시험 확인 후 합격자 발표까지 난 다음에 그 다음에 2차 면접 보는 거 결정할 때 그때 지원 여부를 확정한다. 즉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대신에 뭘 확대했다? 1차 합격 인원의 100%만큼 예비 합격자를 확대했다. 그렇죠? 1차 시험 끝난 뒤에 확인하면 허수 지원자가 떨어져 나갈 텐데 그게 없어진 만큼 허수 지원자가 남아있는 만큼 허수 지원자가 나중에 떨어지는 만큼 추가 합격을 많이 볼게. 그럼 똑같은 거 아니야? 이런 입장인 거예요. 그렇죠? 이 두 가지의 변화는 사실은 한 꾸러미의 변화이고, 학생부 점수의 산출 방식이 변해서 100점 만점에 3점의 극한이었던 것이 90점 만점에 2.7점으로 바뀌었다. 조금 변하긴 했지만 어쨌든 학생부 교과 성적의 영향력이 조금 줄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종합전형에 있어서 한국사회 전형 방식이 가산점 방식에서 30점의 반영 방식으로 바뀌었고, 이거는 뭐 큰 변화는 아니다. 크게 영향이 있진 않다. 탐구도 그러다 보니까 100점 만점에서 70점 만점으로 바뀌었다. 이것도 뭐 큰 영향은 아니다. 그렇지. 요것 때문에 뭐가 성적대에 어떤 지대한 영향이 생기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어쨌든 요게 간호사학교의 올해, 사관학교의 올해 있었던 가장 큰 변화들입니다. 자, 이러한 변화들을 가지고 다시 보지만 이러한 비율로 뽑는다. 마지막으로 요 비율 잘 보면서 내가 어떤 것에 유리하고 어떤 요인들을 잘 준비해야 될지 그런 것들 마지막 상기하면서, 자, 오늘 간호사관학교 입시 모집 요강 정리와 입시 결과에 대한 분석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